네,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어, 평생 감사. 네, 오늘 맥추 감사주이기 때문에 한번 평생 감사 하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네, 사람이 평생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마땅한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평생 감사하는 것은 최고의 신앙입니다.
아멘.
또 최고의 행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예, 감사하면 행복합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은 감사하는 사람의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인도의 시인 타고르는 감사의 분량이 곧 행복의 분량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닫힌 문도 열리는 거예요.
아멘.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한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서도 살아나왔어요.
아멘.
그리고서 형통한 복과 높은 지위의 복을 칠십 년 동안 누렸던 걸 볼 수가 있어요. 또 바울과 실라는 모진 매를 맞고 깊은 옥에 갇혀서 있었지만 감사 찬송할 때 그냥 쇠고랑이 풀어지고 옥문이 막 열렸습니다.
아멘.
감사 찬송하는 사람에게는 닫힌 문이 다 열려버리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평생 감사하는 신앙은 어떤 신앙인가, 어떻게 하면 얻어지는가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평생 감사하는 신앙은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한다 것입니다.
아멘.
이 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흔히 사람들은 예, 남의 고마운 그 은혜를 잘 잊어버립니다. 자기가 서운한 건 두고두고 잊지 않아요. 응? <laughs> 그러나 그런 건 두고두고 기억하면서 남이 이렇게 준 고마운 은혜는 그냥 쉽게 잊어버려요. 그래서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원수는 돌에 새기고 은혜는 물에 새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서운한 건 돌에 새긴다는 거야. 잊어버리지 않게. 그리고 은혜는 그냥 물에 새겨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어, 우리에게 명령하신 거예요. 은혜를 잊지 마라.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할덴 사이맨이라는 그 미국 공군 조종사가 있었어요. 그가 천구백사십삼 년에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군 총에 맞아서, 어, 추락했어요. 근데 마침 뉴기니아 원주민들이 그를 숨겨주고, 어, 돌봐줘가지고 그가 살아서 생존해서 귀국을 했습니다.
그는 늘 그 뉴기니아 원주민들의 고마움을 잊지 않고 있다가 그가 아내와 더불어 천구백칠십 년도에 자기가 살던 미네소타 주를 떠나서 뉴기니아로 가가지고 거기서 어, 카카오나무, 어, 초콜릿 나무죠. 카카오나무를 십사 년 동안 심어주고 봉사하다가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 감사를 잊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시편 오십 편 십사 절에 보니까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그랬습니다. 그 공군 조종사가 이렇게 감사할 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런 환난에서 구원해 주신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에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곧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렇게 말씀. 감사를 잃어버린 사람은 하나님이 그를 찢어버린다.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를 잃어버리면 하나님이 가정을 찢어버리고 사업을 찢어버리고 나라를 찢어버려요. 우리는 감사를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가 어, 뭐 방글라데시라고 하는 나라인데요. 그 사람들은 대부분 모슬렘이래요. 그리고 그 약간의 그 힌두교들도 많이 있는데 그들은요, 어, 감사를 모른대요. 그러니까 감사라는 말이 없대요. 감사라는 말이 합당한 단어도 없고, 또 누가 이렇게 도와주고 이렇게 동정을 해주면 이렇게 말한대요. 네가 나를 구제함으로 너는 알라신에게 복을 받게 되니까 나는 너한테 감사할 필요 없다. <laughs> 이런 말을 한대요. 그리고 그렇게 사고방식으로 살아간대요. 그러니까 세계 제일 꾼친 나라, 가난한 나라 되는 거예요. 공산주의자들은요, 하나님 없다고 대적하면서 무신론을 주장하잖아요. 근데 그들은 감사하지 않아요. 감사. 절대 하나님 없으니까 감사하지 않아요. 모두가 자기들의 투쟁으로 얻었다고 해요. 그래 보면은 맨날 뭐 김장 전투, 뭐 모래기 전투, 투쟁한다는 거예요. 풀베기 전투, 삼십 일 전투. 감사가 없어요. 전투, 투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다 전투, 투쟁이지 감사가 절대 없어요. 그러니까 공산주의 나라가 다 찢어지는 거예요. 그 소련 보세요. 다 찢어졌잖아요. 예? 다 망하고 다 거지가 됐어요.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말끝마다 thank you thank you 하는 그런 나라들을 보세요. 다 강하고 부유하고 행복하고 부럽게 살고 있습니다. 그 소련 공산당 서기장이었던 흐루시초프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미국을 방문할 때 깜짝 놀랐어요.
그냥 미국이 그렇게 부유하고 번영한 것을 보고 막 기절할 뻔했어요. 그래, 야, 우리들은 거지가 다 됐는데 미국은 왜 이렇게 부강하냐? 한번 조사해봐라. 그래 조사를 해보니까 아, 조건은 거의 다 비슷해요. 뭐 토지도 크고 물자도 많고 자원도 풍부하고 다 똑같은데 조사를 해보니까 미국 사람들은 감사를 말끝마다 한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소련은 감사한다는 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하나님을 섬기위해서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하는데 이 소련은 하나님을 부인하니까 감사라는 게 없고 전부 자기가 투쟁이고 싸우고 전투라는 거예요. 이러니까 나라가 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늘 감사하는 사람이 평생 행복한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평생 감사하는 신앙은 범사에 감사라는 거예요.
아멘.
범사에 감사라. 이것은 좋은 일이건 나쁜 일이건 우리 생활의 범사를 모두 감사해라는 거예요. 근데 좋은 일에 감사하기는 쉬운데 나쁜 일에 감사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러나 좋은 일이건 나쁜 일이건 범사에 감사해라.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 씨엠 그로우라는 설교가 있었는데 그가 매일 조, 조간신문 사망자라는 이렇게 보면서 거기에 자기 이름이 빠진 것을 확인할 때마다 아차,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었구나 하면서 늘 감격했다고 그래요. 일본의 그 한센병, 나병 환자의 어머니라고 불리는 예, 다마키라는 여인이 있었는데 그분이 한센병 환자를 돌보기 위해서 요양원을 짓고 그들을 돌보다가 자기도 한센병에 걸렸어요. 그때 그녀가 이렇게 일기를 썼다고 합니다. 나균이 내 몸에 들어오니 육은 죽어가지만 영의 눈이 열린 것이 감사하다. 눈썹이 왜 있었는지 몰랐는데 눈썹이 빠지면서 눈썹의 고마움을 알았다. 눈썹이 없으면 먼지가 온통 눈으로 들어가 시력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고통스럽다. 하나님은 눈을 지켜주시려고 눈썹을 주셨는데 이제는 나에게 병을 주시어 나의 마음과 영생을 지켜주시려고 하셨으니 더욱 감사하다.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여러분, 감사, thank you, 이것은 그 어원이 think, 생각에서 왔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는 깊은 생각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예수 믿는 노인이 있었는데 그가 쌀 한 가마를 외상으로 사와가지고 집에다 놨는데 아, 그날 밤에 도둑놈이 홀딱 가져갔어요. 그러니까 그 마누라가 막 도둑놈을 욕하면서 막 불평을 하는데 그 영감이 뭐라 하냐면, 아유 마누라, 어? 너무 떠들지 마시오. 나는 쌀 한 가마를 잃어버렸는데 다섯 가지 감사가 떠오르고, 예? 저런 영감 무엇이 감사하단 말이오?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 하는 소리가, 보라고, 우리가 쌀 한 말도 얻기 어려웠었는데 한 가마나 외상으로 얻었다니 얼마나 신용이 있어. 그게 감사하고, 두 번째로는 우리들은 도둑질 당했지만 도둑질 하지 않고 산다는 게 얼마나 감사하냐. 또 우리들이 거기 놓은 것은 잘못이지만 그것 때문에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는 또 교훈을 배웠다. 이제 앞으로 물건을 이렇게 함부로 놓으면 안 된다는 그런 교훈을 받았으니 감사하다. 또 육신의 양식은 잊어버렸지만 영혼의 양식은 그냥 있으니 감사하다. 또 우리가 외상으로 얻은 쌀이라도 내 쌀을 잊어먹어 다행이지 너희 쌀 잊어먹었으면 어떻게 했겠냐 이러면서 다섯 가지 감사로 아주 찬양을 하면서 감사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깊은 생각을 할수록 감사가 떠올라요. <laughs> 그 미국의 한 부흥 목사가 있었어요. 그분이 어느 날 버스를 타고 어디 가게 됐는데 어떤 뚱뚱한 아주머니가 다섯 명의 개구장 애들을 데리고 또 올라탄 거예요, 버스에. 이 애들이 막 그냥 억지를 부리고 막 떼를 쓰고 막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막 팡팡 뛰고 그냥 이리저리 막, 아유, 목사님이 그냥 아유 정신없는 거예요. 이 뚱뚱한 그 아줌마는 막 얘들을 막 혼내면서 막 소리 지르고 때리고 욕하고 막 저주하고, 어 피곤해 좀 쉴까 했는데 막 이렇게 되니까 아, 참기 어려웠어요. 그냥 막 이제 금방이라도 막 짜증이 폭발할 지경에 왔는데, 아유 하나님 할 때 감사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이러는 거예요. 아, 성경 말씀에 <laughs> 범사에 감사하라. 그래가지고 야, 이거 범사에 감사하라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해봤어. 그러고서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저 여자가 내 아내 아닌 것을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기도하니까 마음이 풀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야 돼요. 우리에게 주신 거, 이 보통 일도 여러분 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 세상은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감사 안 할 것이 없고 감사 안 하는 사람에게는 감사할 것이 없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독일의 마틴 바덴이라는 공무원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근데 그가 어느 날 출장을 갔는데, 출장 가서 모텔에서 하루 숙박을 했는데 <clears throat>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신발이 없어진 거예요. 그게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신발 살 데가 없는 데에서 잊어먹었어요. 근데 그날은 또 마침 주일날이에요. 그 모텔 주인에게 헌 신발을 빌려다가 교회를 갔는데, 이 교회 가서도 마음이 불편한 거죠. 그냥 찌푸린 얼굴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아, 이렇게 보니까 앞에 누가 그냥 얼굴이 밝고 막 명랑하고 그냥 얼굴 표정이 너무 은혜가 넘쳐서, 야, 이렇게 보니까 이 뭐요, 이거 바이올린 연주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다리가 없어요.
그게 어떻게 생각이냐면, 야, 저 사람은 두 다리가 없구나. 나는 신발 잊어버린 것으로 불평했는데 저 사람은 두 다리가 없어도 저렇게 감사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분이 예, 다음부터 나는 절대로 어? 감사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서 나중에 그분이 예, 재무장관이 됐다고 합니다. 그 우리나라 시인 중에서 나태주라는 시인이 있어요. 그분이 풀꽃이라는 시를 썼습니다. <clears throat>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이게 스물네 자예요. 근데 아주 짧은 시지만 깊고 오랜 생각 속에서 예쁘고 소망스럽고 사랑스럽다는 거예요. 깊은 생각 속에서 감사가 나옵니다. 우리 범사 이렇게 지나가는 거 그냥 흘러보지 말고 감사하는 눈으로 바라보시면 우리가 평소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평생 감사하는 신앙은 밝고 긍정적인 태도와 시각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감사와 불평은 사실은 환경이 그래서가 나오는 게 아니래요. 자세히 보면 체질적으로 그렇다고 하는 거예요. 그 미국의 메리라고 하는 불평꾼 여자 집사가 있었대요. 얼마나 불평하는지 교회도 힘들고 목사도 힘들고 교인들도 다 힘들었대요. 근데 어느 날 메리가 농사를 졌는데 감자가 풍년을 이뤘어요. 그 목사님이 기뻐해서, 아, 메리 집사님 감사가 잘 돼서 기쁘지요. 그랬더니 그때 메리가 눈살을 찌푸리면서 어떻게 대답하냐면, 뭐가 기뻐요? 요새 돼지에게 먹일 나쁜 감자가 없어서 고민이에요. <laughs> 아이 세상에. <clears throat> 하다 하다 못하니까 <laughs> 나쁜 감자 없어서 고민이라고 그렇게 불평을 하더래요. 이게 불평은 체질이라는 거예요. 환경과 관계없이 항상 체질이 불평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검은색 안경을 끼고 사물을 보면 모두가 검게 보이잖아요. 매사를 부정적으로 보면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은요, 똑똑한 사람은 잘난 체 하는 사람으로 보여요. 또 얌전한 사람은 소극적인 사람으로 보이고, 활력 있는 사람은 까부는 사람으로 보이고, 잘 웃는 사람은 실없는 사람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긍정적인 시각으로 체질을 바꿔야 돼요. 똑같은 일도 보는 시각에 따라 다 다른 거예요. 그 어떤 사람들이 그 수탉이 물을 먹고 이렇게 하늘 쳐다보는 걸 보더니 첫 번째 사람이 이러는 게, 아유, 저 불쌍한 수탉 고개를 올렸다 내렸다 얼마나 힘들까. 그러니까 두 번째 사람이, 에이, 목구멍이 포도청인데 다 먹고 살자면 할 수 없지. 목을 안 들면 그나마 한 방울도 목에 안 들어갈 테니까.
그러니까 그 중에 예수 믿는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두 분 말씀 맞지만 저 수탉은 한 모금 마실 때마다 하늘을 쳐다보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laughs> 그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그래도 제일 긍정적인 사람인 거예요. 영국 트렌치 감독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런 시를 썼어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가는 평탄한 길에 조그만 구렁텅이만 있어도 벌써 하나님을 원망하고 사람을 원망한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 가는 길이 험하고 캄캄한 길에도 조그만 빛만 있어도 하나님이 주시는 자비로운 빛이라 하여 감사기도를 올린다. 화려한 궁전에 살면서도 생이란 왜 이리 괴로우며 기쁜 일은 하나도 없느냐고 얼굴을 찌푸려 불평하는 사람이 있으며, 개딱지 같은 오막살이에 살면서도 우리를 지키시는 하늘 아버지와 하늘 아버지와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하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밝고 긍정적인 태도로 세상을 바라보야 평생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물을 먹어도요, 젖소는 우유를 내지만 독사는 독을 내잖아요. 그러므로 매사 여러분 긍정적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 어느 날 그 젊은 수녀가 마더 테레사에게 와가지고, 아, 원장 수녀님, 오늘 우리 병원에 많은 문제가 터졌어요 하고 호들갑을 떨었어요. 그때 마더 테레사가, 자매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이므로 하나님이 주신 문제는 나쁠 리가 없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신다 했으니 문제라는 단어를 쓰지 말고 선물이라는 단어로 쓰면 어떨까요? 그래, 그때부터 마더 테레사 운영하는 병원에서는 큰 문제는 큰 선물, 작은 문제는 작은 선물로 부르는 전통이 생겼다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들도요, 우리 인생의 큰 문제는 뭐라고 할까요? 큰 선물. 작은 문제는 작은 선물로 여러분 부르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진 것도 허락 안 해요. 우리에게 어떠한 문제를 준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이라면 그것이 나쁜 게 없어. 또 합력해 선물 준다고 했으니까 큰 문제는 큰 선물이 되고 작은, 작은 문제는 작은 선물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떠한 문제가 있을 때 아이고 문제 생겼다 하지 말고, 아, 선물 왔다. <laughs> 큰 선물 왔다. <laughs> 작은 선물 왔다. 그렇게 긍정적으로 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평생 감사하는 신앙은요, 감사의 표현을 중요시해야 돼요. 여러분, 그 리액션이 좋아야 인기가 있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하는데 묵묵히 앉아있으면 안 돼요. 어떤 목사님이 자기 교인 가운데 어떤 젊은 남자가 예배를 드리면서 한 번도 웃지 않고 기뻐하지도 않고 아유, 웃는 표정을 못 봤어요. 그래서 아, 저 사람 원래 감정 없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알았대요. 근데 어느 때인가 아, 윷놀이를 하는데 아이 뭐가 나오니까 막 펄펄 뛰며 좋아하더래요. 근데 그걸 보고서 목사님이 서운하더래요. 아니 세상에 저분에게는 하나님 말씀이 윷놀이 뭐만도 못하냐? 네? 하고 그냥 분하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표현하는 걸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 열 문둥이가 고침받았는데 십 퍼센트 한 사람만 왔어요. 그래가지고 감사하다고 하니까 그 사람 사마리아 문둥이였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너 잘 왔다 했지만은 야, 그 아홉 명도 다 나섰는데 왜 안 왔냐 하고 서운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여러분 감사의 표현이 중요한 거예요. 항상 감사합니다. 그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이 있는데요. 엘리사가 문둥병을 고쳐줬잖아요. 요단강 목욕이라고. 아유, 요단강에서 목욕하고 났더니 그냥 그 문둥병이 싹 낫고 어린아이 살짝 깨끗하게 되니까 너무 기뻤어요. 자기가 가져온 선물을 막 다 드리려고 막 하니까 안 받아요. 너 안 받아. 이게 웬일입니까? 근데 게하시가 와서 아유 돈 좀 좀 받으라고 해서 왔어요 하고 거짓말하니까 왜? 얼마? 예를 들어 백만 원이라고 하면 이백만 원 가져가. 옷 두 벌, 옷 네 벌 가져가라. 곱빼기도 줬어요. 여러분, 감사하는 이게 전부예요. 그거 그냥 인색하게 그 어떤 목사님이 어떤 교인이 일억 원짜리 자동차를 샀다고 와서 어? 어, 축복기도 좀 해달라. 그래서 목사님이 아, 그 부자가 돼서 얼마나 좋아요. 그래 가서 아, 기뻐하면서 그 축복기도를 하면서 어? 예배를 하고 와서 감사 봉투를 주더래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와 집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laughs> 만 원이 들어있더랍니다. 근데 아유 목사님 눈물이 나더래요. <laughs> 야, 내가 도대체 교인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가치 없게 아 이렇게 일억짜리 차를 사서 감사한 만 원을 묻는가. 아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하게 생각이 되더래요. 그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고 그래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바르게 가르치지 못했네요. 하나님을 얼마나 어? 그렇게 가볍게 여겼으면 그래 일억짜리 차를 사면서 만 원을 헌금 감사한다고 한 건 너무 잘못된 것입니다. 하고 회개를 하는데도 아유 마음에 아, 그 분이 안 풀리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리액션을 잘해야 돼요. 표현을 잘해야 돼요. 그 어떤 그 영국의 무뚝뚝한 남편이랑 상냥한 부인이 살았는데 이 남편은 그냥 무뚝뚝해서 여자가 아무리 잘해줘도 좋아도 좋다고 안 해요.
마음속은 그렇지 않아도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 이 여자가 그냥 자기가 마음에 안 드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막 최선을 다했어도 그래도 말이 없으니까 아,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고민하다 병이 났어요. 근데 이 병이 아니, 낫지도 않고 이제 거의 죽게 되니까 이 남자가 그제서야 침대 앞에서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당신 죽으면 나 어떻게 해? 당신 참 좋은 아내였는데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눈을 번쩍 떴어요. 그러면서 얼굴이 환한 얼굴로 남편을 쳐다보면서 아, 그게 정말입니까? 그러면 진작 말씀하지 않고 저는 당신이 마음에 안 드는 아내인 줄 알고 고민하다가 이렇게 병이 났잖아요. <laughs> 그러면서 죽더라요. <laughs> 아이고, 얼마나 안타까운지. 그 아프리카 그 마치라는 부족이 있는데요. 서부 아프리카에. 거기에서는 감사라는 말은 이런 뜻이 있대요. 내 머리가 흙 속에 있습니다 라는 뜻이 있대요. 그 왜 그러냐면 감사할 때 이 고개를 땅에 박아서 땅과 닿을 정도로 고개를 숙여서 생긴 말이 돼요. 감사하면 그냥 고개를 땅에, 내 머리가 흙 속에 있습니다. 이렇게 감사하는 표현을 이렇게 한대요. 근데 그, 그 부족은 감사할 줄 모르는 표현을 이렇게 한대요. 주둥아리 닦는 사람. <laughs> 뭐, 왜 그런가 해봤더니 그 병아리가 곡식을 쪼아 먹을 때 다 까먹고 또 알맹이를 다 빼먹고 그러면서도 다 쪼아 먹고 나면 주둥이 탁 털어버린대요. 그리고 안 까먹은 척하고 행동한대요. 그래가지고 그 주둥이를 쫙 닦고 먹지 않은 것처럼 하는 사람을 입 싹 씻는 사람이다. 그렇게 감사하지 않는 사람을, 그 우리나라도 그런 말이 있어요. 입 싹 씻는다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나라도. 그게 아마 거기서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 입 싹 씻는 사람 이게 배은망덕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에게 준 거 얼마나 많아. 지금 오늘 본문 보니까 그냥 감사, 감사, 감사. 그 리액션 얼마나 많아요. 이게 행복한 사람이에요. 입 싹 씻는 사람 배은망덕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복을 안 줍니다. 감사의 표현을 중요시해야 평생 감사할 수 있어요. 요즘에 그 몰지각한 좌파 인사들이 소련군은 해방군이고 미군은 점령군이다 이런 발언을 해서 아주 온 나라가 시끄러워요. 아유, 미군은요 우리를 구해주려고 수많은 젊은이들이 피를 흘려서 엄청나게 죽었잖아요. 또 엄청난 물자가 막 소비됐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건져냈는데 만약 미국이 우리를 돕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지금 공산화돼 저 이북이 됐잖아요. 공산화돼서 이북같이 됐을 거예요. 굶주려 죽고 맞아 죽고 그냥 자유 없어 죽고 다 그냥 끔찍한 일이 생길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막아준 그 미국이 얼마나 고마워요. 피를 흘려서 우리가 뭐가 안 돼. 자기들 젊은이들 막 피를 엄청 흘려서 우리를 구해주고 그 많은 물자를 써서 우리를 구해줬는데 감사하긴커녕 입 싹 씻고 점령군이니 뭐 저쪽은 전쟁 일으킨 저쪽은 해방군이래. 이따위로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제가 이게 참을 수가 없었어요. 참 끔찍한 말이에요. 이렇게 감사 잊어버리면 이거 다음에 미군이 만약 우리나라 무슨 일 있으면 그렇게 도와주고 싶었겠어요? 아, 저놈들 도와줬더니 입 싹 씻고 저렇게 한다. 큰일 나죠. 정말 우리는 감사할 때 감사하는 거 표현해야 돼요. 그게 올바른 거고 그게 복을 받는 것입니다. 감사 잃어버리면 다 찢어놓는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여러분 오늘 맥추 감사주일 맞이해서 감사하는 사람이 되자 이렇게 생각하시고 축복받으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